밤사이 전북에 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내리면서 곳곳에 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집중호우의 원인과 앞으로의 기상전망 짚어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실을 내실 있게 개편하겠다고 밝혀 일부 기능을 보강하는 방향으로 변화가 예상됩니다. 취약 연령 하향 등으로 정책 혼선을 빚은 것과 관련해서는 교육비서관이 교체됐습니다. 정부가 내년까지 전북의 인구 감소 지역 열한 개 시군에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두 해 동안 이천억 원이 배정됐는데 애초 신청 금액보다 절반 가까이 삭감되면서 기대에 못 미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당직자가 재판에 넘겨지면 동시에 직무도 정지하는 내용의 당헌을 개정하기로 잠정 결정했습니다. KBS가 국민 여론을 물었더니 개정에 부정적인 의견이 더 많았습니다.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변호사의 성장기를 다룬 드라마가 인기를 얻고 있지만 현실에서 장애인 취업 장벽은 여전히 높습니다. 최창현 장애인 인권연대 대표와 전북 지역 장애인 고용 실태와 개선 방안을 짚어봅니다.